오래간만에 라이브를 켜가지고 이게 아는 사람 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. 아. 야, 아닌가? 으흠. 좋네. 네, 누가 들어오셨는데 이거 저 오디오가 들리는지 확인 좀 해주실래요? 아이씨, 라이브를 이딴 식으로 해. 네, 죄송한데 지금 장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이게 뭐지? 어, 들려요? 이게 내 이 마이크로 수음되는 건지 모르겠네. 마이크로 수음이 되면 되게 깔끔하게 들어가거든요. 근데 누구십니까? <laughs> 라이브 지금 되게 오래간만에 하는 건데. 또 이렇게. 오, 좋아, 좋아. 하. 이게 마이크를 샀는데 이 마이크가 수음이 되는지 라이브상에서 수음이 되는지 제가 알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 폰으로 수음이 되는 건지 아, 몰라요 제가 지금. 술, 술방 하는 거 술방. 근데 뭐 방이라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길에서 이한결입니다. 지금 요거 요거 마이크 마이크 예, 마이크 테스트 하는 건데 이걸 막고 있으니 소리가 이상하게 들려. 뭐야? 뭐지 이 많은 사람들은? 막걸리. 제가 알코올 중독자라 가지고 어, 막걸리를 좀 마셔야 됩니다.
사실 제가 식단을 탄수화물을 거의 안 먹어요. 그래서 이 뇌가 brain fog라고 하는데 그 탄수화물 안 먹으면 어, 멍해지는 현상이 생기는데 어, 술이 당기죠. 이게 당 덩어리잖아, 당. 탄수화물을 안 먹으면 살 빠지고 어, 혈액 건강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데 어, 바보가 됩니다. 어쨌든 들립니다만 하면 어떻게 그 정확하게 어떻게 들리는지, 이렇게 목소리만 딱 수음이 되는지 그걸 좀 알려주셔야지. 아, 물론 라이브 할 때는 제가 라이브 할 때가 아니라 제가 지금 사월 오일 날 출국인데 스페인 갑니다 또. 근데 거기서 이제는 라이브를 거의 안 할 그 예정입니다. 그 하더라도 요렇게 혼자 떠드는 거 어, 영상을 찍어 가지고 편집을 해서 올릴 생각이에요. 귀찮아서 안 했는데 지금 장비가 너무 좋아졌어요. 저도 지금. 이게 지금, 지금 여기 짐벌에다가 폰 짐벌에다가 라이트까지 켜놓고 있거든요. 모니터도 앞에 있지만. 그리고 마이크, 블루투스 마이크인데 원래 여기다 차야 되는데 어쨌든 뭐 수음 될 것 같아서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제가 새로운 컨텐츠를 할 예정입니다. 근데 제 채널에는 저 떠드는 거 올릴 것 같고 그 새 컨텐츠는 다른 채널에 할 겁니다. 그 채널 이름은 안 가르쳐 드릴 거예요. 왜냐? 어, 제가 그냥 개판으로 해가지고 지금 제 채널을 망가뜨렸잖아요. 그래서 새로 한 채널은 이런 공을 좀 들여볼 생각입니다. 근데 이 그릇을 바꿔야 될 거 아닙니까? 새 술은 새 잔에다가. 얘 왜 돌아가니? 얘, 얘, 얘 왜 이래? 야야야, 이거 왜 이래 이거? 짐벌이 좀 오작동을. 이거 왜 이래 이거? <laughs> 지금 뭐야 이거? 어. 확실히 덜 흔들려서 보기는 좋네. 이게 지금 어, 예, 지금 안면 추적 기능이 작동하고 있네요.
얘가 이건 안 먹네. 여기 아, 그러면 이게 수음이 되고 있나 보네. 근데 누구시지? 아는 사람 같은데. 아니, 아니면 옛날부터 제 채널 라이브 때 들어와서 보셨던 분인가? 아, 어쨌든 뭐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. 라이브를 하긴 할 거예요. 근데 라이브를 줄이고 그 아, 안녕하세요. 라이브를 줄이고 최대한 음 좀 고화질에, 지금 한국은 네트워크 환경이 좋으니까 이 라이브도 화질이 깔끔하게 들어가는데 스페인 가면은 라이브가 화질이 다 안 좋더라고요. 제가 인제 짐벌이 있으니까 화면은 덜 흔들리는데 좀 좀 그래요. 제가 그 작업해 놓은 것들 보고 있으면. 그래 가지고 아, 새로운 채널에는, 그리고 지금 이 채널도 그 좀 될 수 있으면 녹화된 거, 쪼끔 만진 거. 어 지금 이것도 좀 뽀얀이 좋잖아요, 색깔이. 조명, 여기 조명도 다 이거 되게 좋더라고 이게. 오즈모, 이게 뭐더라고? 오즈모 이게 뭐더라? 이게 무슨 뭐 세븐 피인가? 아, 뭐 그런 짐벌인데 몇 번 안 썼어요. <laughs> 사 놓고. 사실 드론도 샀는데 드론은 팔았습니다, 어제. 그 네오라고 어 거의 헐가에 팔았어요. 그 예쁘게 찍히는데 귀찮아, 띄우기가. 아. 그리고 그게 그거야, 그림이. 계속 팔로우하는 그림 아니면 하늘에서 나 이렇게 찍는 그림인데 그런 그림이 한두 컷은 예쁜데요. 계속 찍으면 별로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 가지고 그냥 요거, 요거 사 요거 쓰고 어 지금 몇 가지 좀 장비를 좀 정리해서 그 아 필름 카메라도 한 대 사고 그럴 생각인데요. 요번에 좀 가서 어 쪼끔 퀄리티 있게 뽑고 싶어요. 이것도 하나 샀는데 왜 샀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 돈 아까워 죽겠어. 인스탁스 미니 에보 시네마라고 이거 지금 구매가 안 돼요. 절판이 절판. 아, 절판이 아니라 아 그냥 매진이야, 매진. 하도 인기가 많아 가지고. 근데 써 보니까 아, 이거 좀 돈 아까워. 음. 그래 가지고 팔려고요, 이것도. 근데 당근은 이거 당근에 올렸더니 사람들이 이 제품의 가치를 몰라. 그래 가지고 어 입질도 없어요. 좀 쓰다가 팔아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죽여주는데 이거. 아씨. 이게 뭐가 죽이냐면 별소리를 다 하네.
뭐 하나 찍어놓을까? 지금 돋보기를 쓰고 돋보기를 벗었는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행태를. 지금 육십 년대 스타일인 것 같은데 포맷이? 육십 년대 스타일. 아, 지금 비디오로 돼 있네. 비디오는 삭제를 하고, 이게 파인더가 작아가지고 들여다봐야 돼요. 삭제하고 스틸 모드로 바꾼 다음에 한 분만 보시네? <laughs> 그래서 궁금하네 이게 어떻게 찍힐지. 야, 이게 뭐야 화질이. 뭐야, 글쎄 하나 또 찍혔어? 이거 화질이 좀 괜찮을 것 같은데? 모니터 꺼졌네요. 시키고, 요게 재밌는 게 재생 모드를 하고, 아, 에이에프를 안면 인식을 많이 잡는구나. 바디 성능이 그렇게 구질이지는 않네. 요거를 인화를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 돌려야 되나? 어. 그 디카, 비디오 카메라, 폴라로이드를 다 겸하는 변태적인 카메라입니다. 내가 갑자기 작, 아, 저 제품 리뷰를 하고 앉았네. 근데 여행용으로 불편해요. 너무 크고, 음, 부서질 것 같아, 들고 다니다가. 어쨌든 뭐 끄고. 이거 팔고, 그, 아유, 왔다 갔다 하니까 신기하네. 따라오니까. 아, 이거 신기하네. 이거 팔고, 그 코닥, 코닥 필름 카메라 신품 중에 가격이 괜찮은 게 있더라고요. 제가 좀 필름 카메라 찍고 싶어가지고 좀 안달이 났는데 돈 쓰고 싶은 거지 뭐. 호주머니 몇 푼 있다고.
음. 이게 이 아 근데 진짜 매력 있어요. 솔직히 이 카메라 매력 있습니다. 인정해. 이 감성은 미쳤어. 야, 이거 감성은 감성 팔이로는 거의 뭐 top tier야. 네, 인정해, 인정해. 근데 제가 한번 나가면 보통 한 달씩 그 사십 일 이상씩 있다 나오 예, 들어오잖아요, 한국으로. 근데 그걸 들고 다니면서 이거를 음 귀찮을 것 같아요, 어마어마하게. 그래서 야, 근데 이거 천구백육십 년대 필터 감성이 미쳤네. 이렇게 나오거든요. 좀 전에 제가 여기 폰 찍은 겁니다. 야, 감성 미쳤네, 감성. 그냥 돈지랄이죠. 아. 삼월 중에 팔아야겠어요. 삼월 초에 제가 부산 여행을 가야 되는데 그 부산 여행 가서 그 필름을 또 한 두 팩 더 샀거든요. 이 필름이란 표현이 좀 그러네. 그 인화지가 맞겠지, 인화지. 폴라로이드 필름. 그거 다 찍고 부산에 아는 친구도 있고 같이 가는 친구들도 있어서 기념사진 좀 찍어주고. 근데 이거 한 장에 얼마인 줄 아세요, 여러분? 이거 한 장에? 이게 이십 팩에 이만 오천 원인가 그래요. 아, 비싸. 천 원이 넘어, 한 장에. 미친 거지. 근데 아, 뭐 분위기는 뭐. 하여튼 뭐 이 라이브는 마이크 테스트로 시작한 마이크 라이브입니다. 어, 뭐 깊은 저기 뜻도 없고 플랜도 없, 없습니다. 아, 근데 뭐 그냥 간만에 라이브 하니까 재밌네. 그 피드백은 역시 없어 다들. 어쨌든 그런 뭐 시-, 뭐 기왕 올해 첫 라이브인데 올해 플랜 좀 얘기해 드릴게요. 늘 말하지만 제가 플랜을 얘기할 때 이 플랜대로 되는 건 백 퍼센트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. 되는 것도 없고 세상은 다 그렇죠. 근데 뭐 한 거의 절반 이상은 되더라고요, 제 플랜대로. 일단 올해 플랜은 사월 오일 출국입니다. 스페인 가고요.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투어 컨덕터 전문 인솔자로 가는 겁니다. 돈 받고 가는 거예요. 제가 그래서 이런 것도 산 겁니다. 카메라도 사고 뭐 이런 장비도 사고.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요. 어쨌든 갔다 와서 갔다 오면 오월 아마 중순쯤 될 것 같은데 어 오월 중순 지나서 그 여름길, 여름 스페인, 그러니까 여름 프랑스길, 스페인 또 갈 것 같습니다. 한 반 달 있다. 그건 아직 아 미정입니다. 예. 여행사 쪽하고 어 조율을 해봐야 돼서. 그리고 가을을 좀 비워둘 생각입니다. 가을에 그, 그러니까 늦여름, 초가을쯤 태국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제가 지금 원래 작년에 하려고 했던 건데 그 스쿠버 다이빙 라이센스를 좀 받고 싶어가지고 음 그거를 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갔다 와서 갔다 와서 그 시월 한 중순쯤 여행사 쪽과 조율을 해서 인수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개인적으로 그냥 무료 인수를 할 계획이에요. 어 제가 그러니까 무료 인수라는 표현은 좀 그렇고 동행 프로젝트? 그 프리미티보라고 스페인 북부에 가장 오래된 유서 깊은 순례길이 있습니다. 거기를 어 가보고 싶어요, 제가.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, 거기를. 그래서 뭐 돈 받고 가고 이런 거 좀 뭐 그 싫고 어 한 열 명 안쪽으로 해가지고 그 까친년이라고 그 커뮤니티가 있는데 거기서 모계, 모계? 모계라는 표현이 좀 그러네. 어 동행구함, 음, 동행구함이라고 해가지고 어 그거를 걷고 거기 이 주 코스거든요. 그 프리미티보 걷고 한 산티아고에서 한 이 박 놀고 그다음에 잉글리시스라고 그래가지고 영국길 그게 오 일짜리인데 그거 끝내고 그러면 한 뭐 삼 주 네, 한 한 달? 한 달 일정으로 해가지고 어 가볼 계획입니다. 뭐 특별히 뭐 동행을 한다고 해서 돈 받을 생각도 없고 뭐 밥이나 술 사주면 땡큐고요. 그건 그분들 얘기고. 어, 그건 봐야죠. 뭐 여행사 쪽에서 일을 하라고 그럴 수도 있죠. 근데 그때는 제가 요구를 좀 하려고요. 그럼 돈을 좀 더 주든가. <laughs> 아, 돈도 안 받고 갔던 놈이 돈 타령을 하네요. 자본주의의 무서움이야 이거는. 하여튼 뭐 연초니까 플랜 얘기 좀 해드리는 겁니다. 제가 스쿠버 다이빙을 라이센스를 따고 싶은 이유는 어, 앞으로 시대에 필요한 라이센스인 것 같기도 하고요. 어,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마스터까지 따고 싶거든요. 오픈 워터, 뭐 어드밴스, 레스큐, 그래서 마스크까지, 아니, 마스터까지 따고 싶은데 마스터를 따고 싶은 이유는 몇 번 말씀드렸는데 어, 시니어 대상이나 아니면 저 제 또래 정도 되는 사람들의 어, 뭐 다이빙 스쿨 이런 거에 대한 좀 관심이 제가 있습니다. 네. 하여튼 뭐 플랜은 그래요.
아, 이게 라이브 이, 이 보는 분들의 숫자가 왜 초반에 빵 터지는지 좀 이해가 안 되네. 하여튼 뭐 그렇고. 음. 그래도 들어와서 봐주시는 분이 계시니까 기분이 좋네요. 한 명이 본다는 거. <laughs> 한 명이라도 보는 게 어디야. 이거 무슨 저 전독시 같아. 전지적 아, 독자 시점이 아니잖아 이거는. 독자 맞네. 구독자니까. 아. 전독시 맞네. 아. 야, 그 지금 봐주시는 분, 그 요 카메라로 사진 하나 찍어서 보내주고 싶네. 그럴 수 없다는 게 문제죠. 육십 년대 필터가 확실히 구려. 선예도가. 선예도가 구린데, 어, 느낌은 좋네요. 지금 여기 핸드폰 요거로 아까 슬쩍 보여드렸지만 더 희미하게 보이겠죠? 어, 희미해요. 뭐 그렇게 뭐 돋보기 끼고 봐도 뭐. 되고 <clears throat> 아, 라이브가 성공적이네요. 이거 되게 좋다. 짐벌. 이렇게 막 이렇게 다 따라오고, 야, 이거, 이게 뭐야, 이거 사기급인데? 야, 야, 이것도 되는 거야? 오, 되네. 와, 야, 씨, 신기하네 이거. <laughs> 아, 씨, 무식해가지고, 씨. 아, 그래도 안주는 있어야지. 아이씨. 이게 무슨 라이브가 무슨 술방이야, 술방. 씨. 여기 치즈가 있습니다. 막걸리에 치즈. 와인을 먹어야 되는데 오늘은 와인을 버-, 건너뛰려고요. 요즘 거의 매일 한 병이야. 내가 사실 스페인에 가서도 그냥 매일 한두 병씩 마십니다. 할 게 없어. 제 영상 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뭐 밥 먹고 어쩌고저쩌고 하고 나면은 한 다섯 시 이후에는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. 경치 좋지, 뭐 공기 좋지, 시간 남아돌지, 뭐 와인 먹는 거지.
요번에 가서는 사실 제가 하려는 컨텐츠가 여기에 올릴 컨텐츠는 아니지만 먹는 거에 관련된 거예요. 결국은 먹는 거밖에 남는 게 없더라고요. 그냥 제가 십수년을 그 길을 가서 어 먹어본 음식들, 그다음에 맛집 그런 거를 어 선별해서 가 가지고 영상으로 작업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뭐 짐벌이니 뭐 마이크니 이런 거를 구입을 했어요. 이 조명 우습게 봤는데 조명 좋네. 이게 밝기도 조절돼요. 이렇게. 아, 이거 뭐야, 이거 너무 밝아 이거. 아, 음. 어, 눈부셔. 그래서 그거 채널 반응 좋으면 제 원래 채널에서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갖고 있는 그 능력이라고 해야 되나? 아이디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이게 먹혀야 될 거 아니에요. 여기서 처음부터 팔아먹으면 어 창피합니다. 네. 그래서 우선 그 프랑스 남부에 거기 성모 발원지 루르드, 루르드 가는데 그거는 제 개인 채 요 요 요 채널에 또 그때 제가 찍었는데 안 올렸거든요. 기억에 안 올렸던 것 같아요. 라이브를 안 했던 것 같고. 그 루르드 성모 발원지 영상 좀 올리고 거기 맛집을 제가 잘 모르는데 음 맛있는 데 하나 있으면 그것도 좀 작업을 해 볼까 생각입니다. 얼마 안 남았네요. 뭐 이월은 뭐 지금 구정 설 거의 다 지났고 다음 주 되면 끝. 이월은 개인적으로 뭐라고 해야 되나 그 그냥 지나는 달? 스쳐 지나는 달? 너무 금방 지나가요 이월은. 그래서 이월은 의미도 없고요. 삼월에 삼월 초에 첫째 주가 돼야 되나? 어, 첫째 주 같다. 오 일, 오, 육, 칠, 오, 육, 칠, 육, 칠, 팔이 될 수도 있겠네. 부산에 한 이 박 술 한잔 먹으러 갈 거거든요. 그러면 둘째 주, 셋째 주 끝이네요. 그럼 사월 초에 저 출국이고.
뭐 어영부영 갔다 오면 유월 중순. 올해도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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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지나가겠네. 유월, 칠월, 팔월쯤 들어와서 어 덥겠네. 구월, 팔, 구월 태국 갈지도 모르고. 그럼 시월 프리미티보, 십일월 중순. 그럼 올해 끝이네요. <laughs> 아, 플랜대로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언제나 그러하듯. 아, 라이브는 아마 출국 전에 한 번은 더 할 것 같습니다. 그때 또 뵙죠, 여러분. 아, 딸꾹질 겁나 나오네. 트름하고 씨. 죄송합니다. 요거 제가 또 끝나고 모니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. 마이크에 걱정이에요. 소리가 어떻게 들어가는 건지. 이 폰에 수음된 건지 마이크에 수음된 건지 제가 들어보면 알거든요. 어쨌든 어, 술방 그때까지 보신 분들 감사합니다. 길 위에서 이한결 여기까지. 저 뭐야 이거. 왜, 왜 안, 왜 안 꺼져? 아, 이게 여기서 리모컨 안 꺼지네.